진한, 마한, 번한, 변한의 어원을 찾습니다. 별 진한인가요? 참 진한인가요? 후한서, 삼국지, 단군세기, 북부여기, 태백일사에 진한이 여러 번 나오는데 별진은 십이간지 중 하늘의 용이므로 단군왕검이 조선을 건국하고 스스로 천황이라 했으니 하늘의 별 진한이 맞습니다. 진한은 육 세 단군 달문 때 마한을 모한으로 기술하면서 한번 나옵니다. 마한과 말은 관련이 없습니다. 후한서 동이열전에 마한 사람들은 농사와 양잠을 할 줄 알며 길쌈하여 배를 짜며 금, 보화, 비단, 모직을 귀히 여기지 않고 소와 말을 탈 줄 모른다 했습니다. 구슬을 귀중히 여겨 옷이나 목과 귀에 달고 남자는 머리를 틀어 상투를 메고 베로 만든 도포를 입고 짚신을 신는다 했습니다. 마한의 마는 말이 아니라 마지라는 이두식 음차입니다. 마한시조 웅백다의 맛백이 맏형이니 마지란 뜻인데 마와 비슷한 음차 맛과 마지는 첫째라는 의미로 고구려의 막리지 혹은 대막리지라는 지위는 으뜸 또는 첫째 자리가 됩니다. 마한을 막조선으로 기록한 사료는 맛한, 맛조선이란 의미로 봅니다. 번한의 어원은 무엇인가? 번한의 번은 차례번입니다. 차례라는 의미는 일 번보다 이, 삼, 사라는 후속 이음을 뜻합니다. 마한은 맛한으로 일 번 왕이고 번한은 이 번 왕입니다. 진한인 단군 왕검이 마한을 세운 다음 구십이 년 후에 번한을 세웠습니다. 변한은 또 무엇인가요? 후한서와 삼국지의 위서 동이전에 한의 세 종족 마한, 진한, 변진이 있는데 마한은 서쪽에 오십사 국, 진한은 동쪽에 십이 국이 있고 변진은 진한 남쪽에 십이 국이 있다 했습니다. 후한 때 마한은 이미 망하여 오십사 소국이 되고 진한도 부여 포함 십이 국이며 왕험성 주변 십이 국을 변한과 진한 세력으로 본 것입니다. 변한은 어디서 왔나? 육십구 대 번한인 수한이 후사가 없으니 군령을 대행하던 기후가 칠십 대 번한을 이으면서 기씨왕조가 육 대 백삼십 년을 이어갑니다.
왜 변한으로 불렀을까요? 은나라 기자 초상을 보면 머리에 키 모양의 고깔 모자를 썼습니다. 상나라 행상들이 멀리 가서 장사하려면 비나 눈으로부터 상투를 보호하는 고깔인데, 변은 머리에 쓴 고깔이 날리지 말라고 끈으로 묶은 모습의 상형 문자로서 기씨왕조를 변한이라 부르게 된 사연입니다. 마한과 번한은 진한의 제후국인가? 진한이 단제나 천황으로 호칭되고 있고 마한과 번한은 임명되고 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주나라 제후 중 오월의 쟁패나 전국 칠웅제후국 간의 전쟁이 있는데 조선의 삼한은 내부 반역은 있어도 서로 간의 전쟁 기록이 없어 제후국이 아니라 공동체로 봅니다. 이와 같이 진한, 마한, 번한은 단군이 세운 경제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강단 사학자들이 신봉하는 조선 실학자들의 역사서에는 삼한이 제각각 발생한 것처럼 기술되어 있습니다. 근거가 무엇인지 근거 없이 추측하여 썼다면 위사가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